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경기도 산본의 고등학교에서 실제로 겪었던 실화괴담. 내가 다니던 고등학교는 경기도 산본에 위치한 고등학교이다. 우리 학교는 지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아 다른 학교 같은 괴담은 없었지만 나름대로 유명한 얘기가 있었다. 먼저 학교의 위치를 보면 산을 절반 가까이 깎아 만든 동네 위쪽에 학교가 있어서 상가 및 아파트 단지들은 아래쪽에 위치하고 학교만 산길 중턱 옆에 있다. 내가 일 학년일 때쯤 학교엔 앰뷸런스 소리가 끊이질 않고 이어지던 일이 있었다. 그리 관심도 없고 별일 아니겠거니 흘려보내던 중 그 일이 일어난 것이다. 아홉 시 조금 넘은 시간, 당시에 난 일 학년 일 반. 위층에서 선배들이 뛰어다니는 듯한 소리와 함께 앰뷸런스 한 대가 도착했다. 도착한 요원들은 학년 주임 선생님 등에 엎여있는 삼 학년 여선배 한 명을 응급차에 실고 선생님 한 분과 급하게 병원으로 떠났다. 조금 후 학년 주임의 목소리가 방송을 타고 내 귓가에 들렸다. 각 학급 학생들은 너무 동요하지 말고 하던 공부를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있었던 일은 삼 학년 여학생 한 명의 과로로 인한 사고이니 괜한 헛소문 퍼뜨리지 말고 학생의 신분에 충실해주세요. 그때서야 나도 무슨 일인가 알고 싶어 하는 동아리 선배들을 찾아다니며 묻기 시작했다. 그렇게 묻기 시작한 지 이틀째 난 이틀 전 선배에게 있었던 일을 들을 수 있었다. 그 이야긴 중국어 반에서 일어난 일인데 사람들은 그 반에서 일어나는 일을 학교가 산을 깎아 만들어서 그렇다느니 어떻다느니 하는 말로 넘긴다. 내가 들은 앰뷸런스 소리들도 대부분이 삼 층에 삼 학년 선배들이 실려나가는 소리였다. 정확한 기억은 안 나지만 대충 동아리 선배가 해준 얘기는 이랬다. 우리 학교는 뒤쪽으로 바로 산이 보이잖아. 그 산이 아침이나 낮에 볼 땐 아무렇지 않거든. 점심시간엔 가서 약수도 마시고 오고. 너도 그러잖아. 근데 야자 시간에 복도를 따라 쭉 늘어져 있는 창문으로 보이는 창밖이 너무 음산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웬만해선 도중에 화장실도 안 가거든. 그리고 창밖에서 누가 쳐다본다는 소문도 있고. 생각해봐. 기절했던 몇 명 내 친구들이 그때 그걸 본 거야. 삼 층 창문에서 지나갈 때마다 창문 밖에 붙어서 자길 쳐다보는 걸. 그냥 지어낸 얘기라도 무섭긴 마찬가지인데 그런 얘기 듣고 나면 정말 밤엔 복도를 걷기가 싫어. 이틀 전에 쓰러졌던 애 있잖아. 걔도 우리 반이거든. 그날도 쉬는 시간까지 오 분 정도 남겨놓고는 못 참겠다고 먼저 화장실 가 있겠다는 거야. 어제 전화해서 무슨 일이 있었냐니까. 복도를 걷는 동안 분명 자기도 뭔가를 봤대. 그래서 잘못 봤나 싶어 창문을 쳐다보니 아무것도 없더래. 달빛인가 보다 하고는 친구들한테 그거 다 거짓말이라고 가르쳐주려고 화장실을 갔대.
좀 무섭기도 해서 입구랑 가장 가까운 화장실로 들어가 볼일을 보는데 누가 들어오는 소리도 안 들리더니 어느새 옆칸 화장실 문이 덜컹였다는 거야. 순간 아무리 담이 새도 무서워서 일어나려는 순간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나더라는 거야. 그래서 아래를 쳐다봤더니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모르는데 시커먼 게 화장실 문이랑 바닥 틈새로 기어들어왔대. 그것도 눈이 정확히 보이게 뒤집어져서 그 다음 문을 열고 뛰쳐나가려다 눈이 마주치고 기절했다는 거야. 두 번째 이야기, 여자친구의 실화괴담. 고등학교 때 사귀었던 여자친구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지만 상당히 가위 눌림을 자주 겪는 편이었습니다. 많으면 일주일에 네 번 정도 눌릴 정도였어요. 가위를 한두 번 눌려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가위를 눌리면 잠이 깬 것 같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고 목소리도 나오지 않는다고 하죠. 그리고 옆에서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도 자주 들린다고 합니다. 어느 날 가위를 눌렸다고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대략 이렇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몸은 움직이지 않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가위 눌림이라고 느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서 어떤 여자가 속삭이는 소리도 들렸다고 하네요. 너무 겁이 나서 그녀는 주기도문을 외웠다고 합니다. 그러자 귀에서 다시 주문 같은 소리가 들리면서 귀신이 주기도문이야? 나 그거 거꾸로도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주기도문을 거꾸로 외웠다고 하네요. 이 이야기는 저와 가장 친한 친구의 여자친구 이야기인데요. 이 여자애도 평소 가위를 잘 눌린다고 합니다. 간단하면서도 소름 끼치는 이야기입니다. 이 여자애는 동생이랑 이 층 침대를 같이 쓰는데 자신이 일 층을 쓴다고 합니다. 어느 날 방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일 층 침대에서 보이는 이 층 침대 바닥면에서 피 묻은 얼굴의 여자가 자신을 쳐다보고 있더랍니다. 너무 무서워서 몸을 옆으로 돌렸는데 몸을 옆으로 돌리면 벽이 있지 않습니까? 그 벽에서 그 여자가 튀어나와서 칼로 자신의 얼굴을 찍었다고 하네요. 그 상태로 너무 놀라서 가위 눌림에서 풀렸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비오는 날의 괴담. 비오는 날씨에 그 사람은 조금 화가 나 있었고 그는 자동차를 밟으면서 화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고속도로를 질주하다가 차선을 바꿀 때 옆에서 달리고 있던 파란색 자동차의 뒤쪽 범퍼를 살짝 건드린 순간 비속을 달리고 있던 그 차는 그 자리에서 몇 바퀴를 돌다가 하늘로 솟구쳐 땅으로 몇 번이고 완전히 뭉개질 때까지 구르고 굴렀습니다. 파란 자동차를 친 그 사람은 잡히면 큰일 난다는 생각과 죄책감에 뭉개진 자동차를 무시한 채 계속 달리고 달리던 차 사이로 질주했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 집에 도착하고 나서 너무 놀란 나머지 울지도 못하고 아무 말도 못한 채 그냥 멍하게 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비 오는 날씨에 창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며 누군가 확실히 자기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으며 뒤에서 뭔가를 느낄 수 있었죠. 당황하고 이상한 느낌에 고개를 계속 뒤돌아봤으며 뭔가 행복하고 좋은, 그냥 아무 일이라도 생겼으면 하는 바람에 라면을 끓였죠. 물이 끓기 전에 환하게 켜져 있는 형광등을 보며 멍하니 그때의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 갑자기 지금 저 형광등이 꺼지면 여기 분명 귀신이 날 노려보고 있을 것이며 만약 계속 켜져 있으면 아무도 없고 난 괜찮은 거다 하고 생각했답니다. 너무 불안한 나머지 이런 생각이 났다고 했습니다. 설마 했는데 형광등이 꺼지고 갑자기 방은 어두워짐과 동시에 정말 확실히 느낄 수 있었답니다. 누군가 바로 옆에서 자신을 큰 눈으로 노려보고 있었답니다. 자신을 노려보고 있던 것은 분명 숨을 거칠게 몰아쉬고 있었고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몇 분 동안 노려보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불이 다시 켜지고 그 사람은 울면서 경찰에 가서 자수를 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동네 형의 죽음. 동네에서 잘나가던 형이 있었습니다. 가칭 K형이라고 할게요. K형은 사고치고 양아치 짓으로 잘나가는 게 아니라 진짜 멋지고 동생들한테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K형 주위로 사람들이 모였고 또 K형이 오토바이를 좋아하다 보니 폭주족 비슷하게 동네에서 그렇게 놀았습니다. 아무튼 K형은 오토바이를 여자보다 더 좋아하고 부모보다 더 사랑하는 속된 말로 오토제이였어요. K형 입버릇이 나는 죽어도 오토바이 타다가 죽고 싶다 했을 정도였죠. K형네 집이 노래방을 했는데 자주 놀러 가곤 했습니다. 제가 중삼 때 그 형이 고이였죠. 겨울이었습니다. K형이 오토바이 사고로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말 황당했어요. 그 전날에도 얼굴 보고 인사했는데 갑자기 죽었다니 실감이 안 났어요. 저희는 감히 동네에서 K형에 대한 이야기는 꺼낼 수도 없었죠. 형들 다 저기압이라서 병원에서 빈소를 지키고 또 묘지에 안장할 때까지 거의 삼 일 동안 K형이랑 어울리던 형들은 잠 한숨 안 잤다고 하더군요. K형이 땅에 묻히고 형들이 흙을 덮어주고 잘 가라고 인사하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도 자기 집안일인 양 형들이 끝까지 남아서 일을 도와드렸고요. 이것저것 산에서 제재 낼 때 쓰던 잡기들이랑 물이나 음료수 같은 것도 K형네 노래방으로 다 옮겨주고 K형이랑 친구들 옛날에 노래 부르고 놀던 제일 큰 방에 형들 앉아서 서로 고개도 못 들고 흐느껴 울기만 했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원이 켜지더래요. 형들 신경도 안 쓰고 있는데 갑자기 나오는 노래가 김정민의 Goodbye My Friend였어요. 그때 김정민이 한창 잘 나갈 때 무한지애랑 뭐 이런 노래 부를 때였는데 아무튼 이 곡이 K형 애창곡이었어요. 노래방 시간도 안 들어가 있었고 또 누구 하나 손 하나 까딱 안 했는데 그 노래가 나오더랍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자취방 괴담. 집 근처에 저의 자취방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술도 마시고 처음으로 학교 삼 일 연속으로 안 가고 그런 방탕한 생활을 좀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전에는 학교도 잘 가고 그랬는데 아무튼 좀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날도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고 놀다가 친구들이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같이 자고 가라니까 친구들은 내일 진짜 학교 가야 된다면서 집으로 갔어요.
단칸방 자취방이라 좀 혼자 있기 쓸쓸하고 무서웠지만 어쩔 수 없이 누워서 책상 밑쪽에 머리를 베고 티비 보면서 잠이 들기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제가 장남이라 제 자취방의 할머니, 할아버지 영정사진도 벽에 걸려 있습니다. 평소에 신경 쓰지 않았지만 술 마시고 보니 할머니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그러다 어느새 잠이 들었어요. 꿈을 꿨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사람들이 상여를 메고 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엄청 높은 꼭대기였는데 선명하게 보였어요. 지금 글을 쓰면서도 생각하니 소름이 돋네요. 나는 그것을 신기하게 보고 있었어요. 가장 앞에 저승사자처럼 생긴 사람이 종을 딸랑거리면서 선두에 서서 상여를 맨 사람들을 이끌고 가는 것처럼 보였어요. 저승사자처럼 생겼지만 음, 뭐랄까 조금 아주 조금 왜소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서운 무당이랑 저승사자랑 중간쯤. 갓을 쓰고 목에는 알록달록한 염주 같은 것을 메고 있었어요. 꿈이지만 선명해요. 전 꿈을 꿔도 선명하게 기억하는 건 거의 없거든요. 아무튼 무섭게 생각하면서도 신기하게 보면서 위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엄청 높은 곳에 저승사자가 있었기 때문에 절 볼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저승사자가 멈추더니 저를 쳐다보는 것이었어요. 순간 움찔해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쳐다보는데 엄청 높은 곳에서 나를 향해 뛰어내리는 것이었어요. 얼굴부터 나를 향해 엄청난 속도로 날아오더니 제 바로 코앞에서 확 사라졌어요. 순간 놀라서 눈을 팍 뜨고 한 일 초 정도 멍하니 있다가 눈을 돌려보니 옆에 티비가 켜져 있고 제 자취방인 걸 알았어요. 너무 무서워서 이불 덮고 자려고 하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아무도 없고 집에 저 혼자고 좁은 방에서 엄청 무서웠어요. 처음으로 가위 눌린 상태라 더욱 무서웠어요. 친구 이야기 들어보면 어둡고 귀신 보면서 가위 눌린다는데 저는 맨정신에 몸이 굳어서 안 움직이는 거예요. 필사적으로 몸부림쳐서 한 이십 초 정도 후에 가위에서 깨어났어요. 지금도 귀신이 다가오거나 그런 비슷한 무서운 이야기만 보면 소름이 끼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귀신은 달고 다니는 친구. 저희 반 친구 중에 시골에서 자란 애가 있어요. 여자예요. 할머니, 외할머니, 증조할머니 모두 한 동네에 사는 그런 가족이었는데 친구네 집이 이 층이었대요. 친구 방이 이 층이었는데 하루는 밤에 창문을 열고 달을 보고 있었는데 할머니네 집 지붕 위에 있던 여자가 기와를 막 깨면서 놀고 있더래요. 이 나이였다면 당연히 거품 물고 쓰러졌겠지만 개념이 없는 나이였는지 미친 여자라고 생각했대요. 그 다음 날도 여자가 있는지 창문을 열고 봤더니 동네에 있던 또래 아이들 같아 보이는 놈들이 할머니네 과일나무에 올라가서 과일 따먹고 놀고 그러길래 왜 자기네 할머니 걸 막 함부로 따먹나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었대요. 근데 그 애들이 너도 이리 와 하고 손짓을 하더래요. 다행히도 친구는 안 갔답니다. 그때 갔더라면 제가 이 얘기를 못 들었겠죠. 그 다음 제 친구가 길을 가고 있는데 심상찮은 할머니께서 걸어오시더니 빤히 보시더래요. 그 할머니는 귀신이 아니었습니다. 그 할머니께서 너네 집이 어디냐? 해서 따라오시더니 엄마한테 하시는 말씀이 나 밥 달라고 안 할게. 방 한 개만 내주면 이 집 귀신 다 쫓아줄게 하시더래요. 그래서 불쌍한 할머니인 줄 알고 엄마가 방을 한 개 비워주셨다네요. 큰 집이었나 봐요. 알고 보니 그 할머니가 무당이었대요. 제 친구는 화장실을 갈 때마다 화장실 옆에 검정색 옷을 입은 아저씨가 서 있었는데 그 할머니가 오고 나서부터는 안 보이더래요. 제 친구도 참으로 바보 같은 것이 그냥 거기 서 있는 사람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대담하죠. 그 할머니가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네가 산으로 들러 놀러 다니면서 귀신을 한 개 두 개 붙이고 오는 거요. 뭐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하고요. 요즘도 보면 매우 험난한 인생을 사는 아이랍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어릴 때의 실화괴담. 제 동네 친구 두 명과 밤 열한 시쯤에 우리 집 위에 있는 초등학교에 바람 쐬러 올라갔습니다. 초등학교가 주택가 쪽에 위치해 있지 않고 산기슭에 위치해 있는데 그 초등학교 반경 이백 미터 주위에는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름밤에 가끔 친구랑 학교에 올라가서 담배도 피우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곤 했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우리 세 명은 학교 운동장의 스탠드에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우리가 앉아있는 곳 바로 옆에서 성숙한 여자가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갑자기 말이죠. 앞서 말했다시피 학교 주위는 그 시간에 사람이 거의 오지 않습니다. 가끔 우리처럼 남자들이나 바람 쐬러 올라오긴 하지만 여자 혼자서 그 밤 늦은 시간에 올라오는 경우는 절대 없거든요. 그리고 그 우는 소리가 음, 그러니까 보통의 여자가 우는 소리랑은 분명히 달랐어요. 왜 아시죠? 전설의 고향 같은 거나 영화에서 보면 처녀 귀신이 우는 소리 똑같았습니다. 소리가 처절하게 한 맺혀서 우는, 흐느끼듯 우는 소리. 정말 섬뜩했습니다. 처음부터 인기척이라도 들렸다면 모를까 전혀 그런 기색도 없었고 멀리서 들리는 소리도 아닌 바로 옆에서 들려왔습니다. 울음소리의 발원지는 우리들이 있는 곳에서 오 미터 정도에서 분명히 들려왔습니다. 우리 셋은 일제히 소리가 들려오는 쪽을 쳐다보았고 거기엔 여자 흐느끼며 우는 소리는 들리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밤이 깊었고 주위에 불빛이 없어서 보이지 않는 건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달빛이 있어서 오 미터 정도에서는 아무리 밤이 깊었다고 해도 사람이라면 형체는 분명히 보여야 했을 텐데 우리 세 명 다 분명히 사람이 아니란 걸 직감했습니다. 모두 귀신인가라고 생각했지만 현실에 귀신이 존재할 거란 걸, 그리고 실제로 내 눈앞에 일어날 일이란 걸 믿을 수가 없더군요.
너무 무서워 도망도 못 치겠더군요. 그 자리에서 우리 셋이 저거 뭐지 그러고 있던 중에 한 친구가 용기를 내어서 옆에 누굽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답은 없고 계속 울기만 하더군요. 한 친구가 라이터를 꺼내고 울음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비추려고 하더군요. 저랑 다른 친구는 너무나 무서워 그쪽으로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잠시 후 라이터를 비추고 확인한 친구가 우리에게 하는 말이 사람 아니다. 그때 그 친구의 엄청난 표정과 말에 심장이 멎어버릴 듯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도망을 가야 할 상황이었지만 무슨 이유인지 도망갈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모두 이때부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그 울음소리가 우리가 앉아있던 곳 맞은편 운동장 끝쪽에서 들려왔습니다. 이게 뭔 말인가 하면요. 여자 울음소리가 끊어졌다가 다시 들린 게 아니고요. 계속적으로 우리 바로 옆에서 들렸는데 순식간에 백 미터 이상이나 떨어진 곳에서 똑같은 여자 울음소리가 들리더란 말입니다. 물론 우리 옆에서는 더 이상 여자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고요. 그리고 멀리서 우는 소리가 들리다가 이내 사라져버리더군요. 공간 이동을 하지 않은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몇몇 다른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니 고양이 울음소리니 살쾡이 울음소리니 짐승 울음소리라며 가볍게 말하던데 그럼 순식간에 백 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그 소리가 들리는 이유는 뭘까요? 아무튼 소리가 사라진 후에 라이터를 비췄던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봤냐? 우리 귀신 본 거 맞다. 그 친구가 라이터를 처음 비췄을 때는 아무것도 안 보였답니다. 그냥 검은 어둠만 보였는데 순간 시선을 하늘 쪽으로 살짝 올렸는데 긴 머리카락이 보였다는 겁니다. 얼굴하고 몸은 자기가 본 건지 못 본 건지 모르겠다 했지만 분명히 자기 본 건 사람 얼굴 형태에다 긴 머리카락 뭉치가 보였다고 하더군요. 우리가 경험했던 일이 도대체 뭐였을까요? 동물 우는 소리 절대 아닙니다. 그건 정말 성숙한 여자가 구슬피 흐느끼며 우는 소리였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전설의 고향에서 귀신 영화에서 처녀 귀신 우는 소리랑 구십구 퍼센트 똑같은 소리였습니다. 저는 그동안 가위에 서너 번 눌려봤지만 그건 단지 꿈일 뿐이라며 믿지 않았는데요. 이 일이 있은 이후에 귀신이 있다는 쪽에 크게 비중을 두게 되었습니다. 몸이 허약하면 헛것이 보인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우리 세 명 다 동시에 보게 된 건 무엇일까요? 여덟 번째 이야기, 귀신의 복수. 친구 녀석 자취방에서 술 한잔 걸치려고 문을 열었는데 문이 잠겨 있더라고요. 이상하다 싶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때가 아마 아홉 시쯤 됐을 거예요. 자취방 뒤쪽에 창문이 있었는데 거긴 집으로 돼 있는 곳이었어요. 그 집 안쪽으로 들어가서 창문을 깨고 들어가자는 계획이었죠. 그 집은 오랫동안 사람이 살지 않아 거의 허물어진 폐가 아니 흉가였습니다. 친구들은 여섯 명이었죠. 저까지 합쳐서 단체로 몰려 있었죠.
한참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라이터를 켰는데 뒤쪽에 이상한 그림자가 보이는 거예요. 잘못 봤나 싶어서 다시 봤더니 없었습니다. 잘못 본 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주변에 피해가 될까봐 조용히 창문을 깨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유리는 분명 주먹으로 쳐도 깨질 만큼 얇았던 유리였는데 그날따라 돌로 아무리 쳐도 깨지지 않는 겁니다. 할 수 없이 우리는 오랫동안 기다렸죠. 담배를 피우려고 친구들끼리 쪼그려 앉았습니다. 그리고 두 명은 일어섰죠. 그런데 갑자기 친구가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저희는 이상하다 생각했죠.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누가 뒤에서 쳤다는 겁니다. 이 녀석이 놀리는구나 싶어서 시끄러워 한마디로 그냥 조용히 넘겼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랑 붙어있던 녀석이 어 이러더군요. 누가 자기 손을 쳤다는 겁니다. 담배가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군요. 정말 이상했죠. 아무리 주변을 둘러봐도 없는 게 어디 갔을까 했죠. 그런데 또 유리창을 돌로 치고 있던 녀석이 엄마야 하는 겁니다. 저희는 정말 놀랐죠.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유리창에 하얀 게 비쳤답니다. 이상했죠. 친구는 무서웠던 모양입니다. 돌을 유리창으로 야구공 던지듯 던져버리는 겁니다. 덕분에 깨졌고 우리는 자취방에 들어가 술을 마셨죠. 술에 취해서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오후가 되어서야 깨어났는데 유리창 깬 녀석은 아직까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 녀석을 내버려 두고 다섯 명이서 라면을 먹는데 갑자기 악 하는 비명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비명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니 유리창을 깬 녀석이 손이 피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보니까 사람 얼굴만 한 유리가 그 녀석이 자고 있던 쪽으로 날아왔던 겁니다. 덕분에 손등을 여덟 바늘이나 꿰맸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유리가 어떻게 날아왔는지. 더욱 이상한 건 그 깨진 유리 조각은 우리가 열심히 다 치워버렸다는 건데 저희는 소름이 오싹하더라고요. 아홉 번째 이야기, 소름 끼치는 집. 중소기업 사장이셨던 아버지는 그동안 모아놓으신 돈으로 큰 집으로 이사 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푼 마음으로 이사갈 집을 물색하던 도중 싸게 나온 집이 있었습니다. 같은 동네에 살던 이웃집이었는데 얼마 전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집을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 간다고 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좋다며 단번에 그 집을 사버렸습니다. 아버지는 나이가 좀 있으신데 옛날 집 형태의 구조가 마음에 드셨다고 합니다. 옛날 할아버지 댁과 비슷하다고 하셨어요. 집은 대충 육십 평 정도 되었는데 정원까지 치면 팔십 평 정도 되었을 겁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려면 다섯 계단 정도의 계단을 거쳐야 했고 집 밑으로 반지하 보일러실도 있었습니다. 집이 큰 건 마음에 들었지만 너무 옛날 집이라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깨림직하더군요. 그래도 벌써 집을 산 상태였고 이사도 빨리 이뤄졌습니다. 제가 쓸 방은 안방 다음으로 큰 방이었는데 갑자기 큰 집으로 이사오니 잠이 오질 않더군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안방에 자주 가서 잤습니다.
열다섯 살이 되어서야 제 방에서 잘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제 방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잠을 자다 보면 새벽 두 시쯤 천장에서 무엇인가 기어가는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다닥다닥 하면서 쥐들이 걸어가는 소리 있죠. 옛날 집이라서 쥐들이 많이 사는가 보다 싶어서 잠깐 깨고 다시 자곤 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뒤 삼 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가끔 잠을 깨다 보니 시끄러워서 테니스공으로 천장을 한번 쳤습니다. 이상한 소리가 났죠. 놀란 마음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보고만 있었습니다. 다음 날 우연히 그날 인테리어 하시는 아버지 친구분이 놀러오셔서 이야기를 하시던 중 천정 이야기가 나와 한번 봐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옛날 형식의 집이라 천정을 뜯으면 다시 붙일 수 없으니 옥상에서 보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옥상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기와 비슷한 벽돌을 들쳐냈습니다. 그리고 스테인리스로 된 철판을 치우고 뭔가를 많이 드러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작업하고 나니 전선 배선이랑 천정이 나오더군요. 저도 그때 올라가서 같이 봤는데 천정은 깨끗했습니다. 다만 한쪽 모서리에 쥐들이 죽어 있더군요. 쥐약을 놓은 적도 없고 굶어 죽었을 리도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그 일이 있은 뒤 쥐들이 뛰어다니는 소리는 없었고 조용했습니다. 쥐들의 발자국 소리가 없어진 뒤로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중이 여름방학 때부터 몸이 점점 안 좋아졌습니다. 걸핏하면 감기에 걸리고 몸살은 이틀이 멀다 하고 찾아왔습니다. 기독교 집안이던 우리 집은 미신 같은 건 안 믿으니 그냥 몸이 허약해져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중이 여름방학 마지막 날, 저는 가위에 눌렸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눌려본 가위라 무서워 죽겠더군요. 귓속에서 히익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아버지가 제 이름을 크게 부르시더군요. 몸도 움직일 수 없고 눈은 반쯤 떠있는데 귀신이 보이면 어쩌지 싶고 암담했습니다. 그때 천정 색깔이 서서히 변하더군요. 열십자 모양으로 서서히 붉게 물들었습니다. 공포에 질려 말도 못할 때 방문으로 누군가 슥 들어왔습니다. 주황색 가로등 불빛에 보이는 그 얼굴은 다름 아닌 어머니였습니다. 안도하면서 있는 힘껏 손가락을 움직여 보았습니다. 그때쯤 손가락이 하나 움직이더니 가위가 풀렸습니다. 어머니는 다가오시더니 꿈자리가 뒤숭숭해서 방문을 열어보니 제가 땀을 흘리며 누워 있었다고 했습니다. 어머니 꿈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제 발을 잡아 질질 끌고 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등골이 오싹하더군요. 그래서 그날 새벽에 안방으로 가서 부모님과 함께 자고 며칠 동안 제 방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 일이 세 번 정도 있었는데 그때마다 어머니가 절 깨우러 오셨습니다. 어머니가 걱정되어서 성경책을 제 머리맡에 두신 이후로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이 일 말고도 이상한 일이 많았습니다. 지하 보일러실에 이유 없이 보일러 전원이 꺼진다든지 정원에 있는 파쇄식 화장실 전구가 저절로 터진다든지. 결국 우리는 그 집에 이사한 지 이 년도 안 되어 그 집을 나왔습니다. 이유는 무서운 일도 있었고 아버지 사업이 부도가 나서 더는 큰 집에 살 여유가 없어서입니다. 우리는 열여덟 평 정도의 집으로 이사를 갔고 그 집은 다시 전 주인에게 팔았습니다. 이상한 건 팔 때 전 주인이 와서 비싸게 사준 것이었습니다. 얼핏 들은 이야기로 집터가 안 좋으면 기가 센 사람을 살게 해서 액땜한다고 하던데 전 주인이 그런 생각으로 집을 판 것 같았습니다. 이사 가는 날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 방이 전 주인의 할아버지가 죽었던 방이었다고. 그리고 할아버지가 밤마다 쥐들이 걸어가는 소리 때문에 미치겠다고 저 쥐새끼들 다 잡아 죽이겠다고 했던 그 방이었다고 하더군요.